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봄을 맞이해서 조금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예쁜 케이프 카라 스타일로 만들어 볼 건데요. 제가 사용할 실은 골드 앙고라라는 실이에요. 털이 앙고라 털이 포송포송 있죠? 제가 사용할 코바늘은 코바늘 6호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저는 사슬뜨기를 약 76개를 잡아주었어요. 이거는 사이즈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애기 것도 뜨는 게 가능하거든요. 목에다가 둘러보았을 때 여유롭게 맞는 사슬뜨기 정도를 알아서 떠주시면 돼요. 자유롭게 애기 거는 애기 거대로, 본인 거는 본인 거대로. 저는 약 76개의 사슬뜨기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 케이프는 사슬뜨기와 한길긴뜨기로 만들어요. 사슬뜨기와 한길긴뜨기 기초가 필요하신 분들은요, 오른쪽 위에 유튜브에서는 영어 I 눌러주시면 된다는 거 다들 아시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 볼게요. 케이프를 묶는 끈은 맨 나중에 달 거기 때문에요. 일단 케이프 사이즈를 맞춰 놓은 후에 사슬뜨기 하나, 둘, 셋, 네 개 해주세요. 사슬뜨기 4개를 하기 전에 시작하는 부분 손으로 잡는 거 잊지 않으셨죠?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조금 정석대로 해볼까요? 한번 감아서 한길긴뜨기를 해줄 건데요. 원래 우리가 여기다가 이렇게 했었잖아요. 근데 여기 앞에다가 넣는 거는 제가 기초 영상에서 쉽게 알려드리려고 한 건데, 정석대로 하면 살짝 사슬을 뒤로 돌려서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이 공간 보이시죠? 볼록 튀어나온 이 공간, 이 공간이 뒷산이라는 공간인데요. 이 뒷산에 넣어서 한길긴뜨기 해줄게요. 이렇게 뒷산에 떠주시는 게 정석이에요. 자, 이런 모양이 되셨나요? 그러면 한 번 더 바로 한길긴뜨기를 해볼게요. 이 사슬뜨기 앞모습이 아닌 뒤로 돌렸을 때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는 게 있어요. 그쵸? 그 다음 볼록 지나가서 그 다음 볼록, 한 볼록 건너뛰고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해주고요. 그 다음에 사슬뜨기 하나. 방금 전에 한길긴뜨기 한 그 자리에 한길긴뜨기 한 번 더 해줄게요. 제가 애용하는 무늬죠. 자, 그 다음에 또 살짝 돌려서 볼록볼록 튀어나온 거를 찾아보세요. 이 볼록이 아닌 그 다음 볼록, 이 볼록에 바늘을 한길긴뜨기와 한길긴뜨기, 그 다음에 사슬뜨기, 그 다음에 같은 자리에 또 한길긴뜨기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거 끝까지 반복할 건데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돼요. 약간 역삼각형 같은 그런 모양이 완성이 됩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필요하신 분들만 봐주세요.
사슬뜨기 한 거를 살짝 뒤로 돌렸을 때 볼록볼록 튀어나온 게 있어요. 이 볼록 지나서 그 다음 볼록에 넣어주시는데요. 만약에 이 뒷산에 넣는 게 많이 어려우신 분들은요, 그냥 앞에다가 해도 무방합니다. 근데 이왕 하는 거 제가 <laughs> 이 털실을 매우 비싸게 사서 좀 정석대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한길긴뜨기 하나와 사슬뜨기 하나, 그 다음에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를 하나 또 넣어주죠. 이렇게 한길긴뜨기와 사슬뜨기, 그리고 한길긴뜨기를 한 코에 넣고 한 코 비우고 뜨문뜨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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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한번 가보세요. 자, 이렇게 끝까지 다 떠주셨나요? 이 처음 부분을 항상 어려워하시는데요. 만약에 뒷산이 안 보이면 그냥 첫 번째 코에 똑같이 앞에서 찔러주셔도 돼요. 저는 이런 식으로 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사슬뜨기 하나랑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마저 해줄게요. 이렇게 끝까지 다 해주셨으면 이때 좀 긴가민가 할 거예요. 꼬불꼬불하죠? 하지만 이게 잘 되신 거니까 그다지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그럼 이제부터 케이프의 단을 올라가는 거 하겠습니다. 계속 단 올라가는 거는 반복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잘 보고 따라해 주세요. 혹시 기억이 안 나시면 영상을 돌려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이때 방향을 잘 봐주세요. 사슬뜨기 하나, 둘, 셋. 사슬뜨기 3개를 해주고 뒤로 돌려주세요. 뒤로 돌려서 첫 번째 여기 공간 보이죠? 맨 마지막에 만들었던 한길긴뜨기 2개예요. 이 사이에 아까와 똑같이 해주세요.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뜨기 하나, 그리고 한길긴뜨기 하나, 이렇게. 자, 그 다음 어디로 가느냐? 이렇게 잘 보세요. 뿌리가 이걸 보시면 한 코에 한길긴뜨기 2개가 들어간 자리가 보이시죠? 이렇게 똑같아요. 이 한길긴뜨기 2개 들어가고 가운데 사슬뜨기 하나 있는데 이 공간에 그냥 쿡 찔러서 동일한 무늬를 만들어주세요. 한길긴뜨기, 사슬뜨기, 그리고 한 번 더 한길긴뜨기. 한번 감아서 그 다음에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지 또 보세요. 그 다음에는 한길긴뜨기 2개를 겹쳐 넣은 자리, 여기죠? 이 안에 한길긴뜨기, 사슬뜨기, 한길긴뜨기 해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한길긴뜨기, 사슬뜨기, 한길긴뜨기를 한 코에 다 넣는 거예요. 이 사이 역삼각형 두 개의 한길긴뜨기가 뿌리가 붙어 있어요. 이 사이 공간에 넣어서 한길긴뜨기, 사슬뜨기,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끝까지 한번 가보세요. 자, 끝까지 다 해주시면 이런 모양이 됐는데요. 여기서 마지막에 좀 벌린 후에 사슬뜨기, 세 번째 사슬뜨기에 한길긴뜨기 하나를 해줘야 돼요. 마지막에 한길긴뜨기 하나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아까 시작했던 것과 동일한 그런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 시작! 사슬뜨기 하나, 둘, 셋. 사슬뜨기 3개 하고 뒤로 돌려서 V를 찾으세요. V. V 모양. 이거는 맨 처음 했던 거니까 빼고 한길긴뜨기 뿌리가 두 개 붙어 있죠? 이 자리에 한길긴뜨기 또 두 개, 사슬뜨기, 한길긴뜨기. 한번 감아서 그 다음 V자, 그 다음 V자죠? 이 V자에 한길긴뜨기, 사슬뜨기, 한길긴뜨기. 이렇게 또 끝까지 가시면 되고요. 끝부분에서 다시 또 돌아와 주시고 이렇게 반복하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사이즈, 단수만큼 쭈르륵 한번 떠보세요. 자, 이렇게 끝까지 해주셨으면 마지막에 한길긴뜨기 하나로 끝나요. 이 전에 사슬뜨기 했던 거, 이 사슬뜨기 맨 마지막 코에 한길긴뜨기 부분에 한길긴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다시 사슬뜨기 또 3개 해주시고 뒤로 돌려서 그 옆에 있는 무늬부터 시작하면 되죠. 이 끝에는 그러니까 한 개씩만 채우고 그 다음부터는 무조건 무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지금 기장도 마음에 드는데 조금 더 해볼 예정이에요. 끝과 시작을 주의해서 예쁘게 한번 떠보세요. 자, 이렇게 원하는 만큼 떠줬으면 마지막에는 한길긴뜨기 하나로 끝나죠. 사슬뜨기 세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그냥 마지막 코에 해줄게요. 이렇게 한길긴뜨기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해줄 건데 사슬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옆으로 돌려서 이 측면에 짧은뜨기를 해줄 거예요. 짧은뜨기를 힘에 따라 틀리겠지만 저는 약 15개 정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사이에도 넣어주고요. 셋, 넷, 다섯, 이 중간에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이 사이에 마지막에는 이 사이에 넣어줄게요. 왜냐면 끈을 해줄 거라서 좀 튼튼하게 해주기 위해서. 15, 15개의 짧은뜨기를 이렇게 해줬고요. 사슬뜨기를 해주셔야 되는데 원하시는 길이만큼 해주시면 돼요. 리본을 길게 묶고 싶으시면 끈을 길게 하시면 되고요. 짧은 게 좋으시면 짧게 하면 되는데 저는 약 45개의 사슬뜨기를 이어서 해줬습니다. 이 상태에서 마지막에 테슬이나 폼폼을 달면 예쁘겠지만 카라 자체가 좀 심플한 편이기 때문에 마무리도 심플하게 해줄게요. 사슬뜨기 4개 해주고 한번 감아서 여기 코에, 이 끝에 쪽 코에 한길 긴뜨기를 해서 아까와 동일한 무늬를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이런 무늬를, 삼각형 무늬를 사슬뜨기 하나 하고 실을 잘라서 쭉 당기면 이제 이 실은 나중에 정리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마무리를 한 쪽이 있죠? 이 마무리를 한쪽 반대쪽으로 돌아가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끝에 쪽 코에서, 그러니까 이 목에 닿는 부분과 넓은 부분 있죠? 이 넓은 부분 맨 끝에 쪽에 바늘을 넣어주세요. 바늘을 넣어서 실을 그냥 가지고 와서 이렇게 가지고 와서 여기서 바로 아까 했던 것과 똑같이 사슬뜨기 하나, 그리고 제가 짧은뜨기 아까 15개 했었죠? 똑같이 15개 해줍니다. 하나, 둘, 이 사이에도 해줄게요. 셋, 이 끝에 쪽에 마찬가지로 짧은뜨기를 해주시고요. 아까와 똑같아요. 사슬뜨기 또 해줄 거예요. 아까와 동일한 개수인 사슬뜨기를 바로 45개 해줄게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끝부분 잡고 마지막에 사슬뜨기 4개 해주고 한번 감아서 한길 긴뜨기 마지막 부분 해줄게요. 이런 모양이 되도록 사슬뜨기 하나 하고 가위로 잘라서 뿅 당겨주면 완성인데요. 이제 남은 실들을 정리해주면 돼요. 이 실 정리하는 거는 여기 사이사이 옆으로 숨겨주면 돼요. 티가 안 나게 이렇게 왔다 갔다 실을 이 사이사이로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 실 정리하는 거를 정말 많이 물어보시는데, 자, 이렇게 이게 특별한 규칙이 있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편하신 대로 왔다 갔다 이렇게 숨겨주시면 돼요. 이런 데 있는 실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옆쪽에 아무데나 편하신 쪽으로 왔다 갔다 정리해주세요. 자, 이렇게 정리를 한 후에 실을 잘라주시면 카라 케이프가 완성됐어요. 짜잔! 심플하고 예쁘죠?